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Givers gain이란 말이 있습니다. 주는 자가 얻는다. 우리는 흔히 조금 주고 많이 얻으려고 그러는데 먼저 주면 자동으로 얻게 됩니다. 그런 풍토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남 주기에 정말 좋은 차, 남한테 주면 또 나에게 주면 언젠가 더 좋은 곳으로 돌아올 수 있는 멋진 차, 바로 K seven 흰색 바디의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올뉴 K seven 삼 점 영 엘피지입니다. 프레스티지 올뉴 K seven 삼 점 영 엘피지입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무사고에 만 육천 킬로미터. 그럼 연식은 몇 년식이냐? 이천십팔 년에 등록한 올뉴 K seven 흰색 바디를 보고 계십니다. 이 차는 어, 가장 먼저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신차가가 삼천백만 원입니다. 아니, 어, 뭐, 어, 신차가가 삼천백이 아니라 삼천팔백, 삼천팔백십팔만 원입니다. 삼천팔백십팔만 원의 신차 가격. 이 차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Drive Wise, 이 정도의 옵션이 있어서 가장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외관상에 봤을 때 바로 본넷 그릴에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눈에 확 보입니다. 실내 가죽 시트부터 시작된 다양한 옵션들이 즐비합니다. 하나하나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깨끗한 walk-in 스위치, 접이식 미러, 메모리 시트, 앞뒤 열선 통풍 시트, 오토 파킹, 그리고 뒷좌석 커튼, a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 핸들 열선, 차선 이탈의 후측방 감지기, 전동 핸들. 어휴, 왜 이렇게 많죠? 네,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어서 안전의 안전을 지켜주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있습니다. Around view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것만 보더라도 차를 사고 싶은 생각이 굴뚝굴뚝 일어납니다. 타차와 비교하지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엘피지인데도 엘피지인데도 이렇게 옵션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엘피지인데 너무너무 옵션이 많고 참 좋은 차. 거기에 또 무사고입니다. 거기에 흰색입니다. 거기에 주행거리도 짧습니다. 이야, 이렇게 좋은 차 아, 타고 싶습니다. 남주기 참 좋은 차. 이게 바로 기브스게인입니다. 이걸 이런 거 주면은 참 선물로 주면 참 좋아합니다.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가져가서 보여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어, 당일 이전 등록에서 출고까지 가능한 출장 판매 서비스에 더불어서 당일 원스톱 서비스 뿐만 아니라 중고차에 대한 어떤 시세, 평가, 그리고 중고차를 어떤 거 살지 모를 때 그런 어려움, 유지비, 관리비, 세금 등등 중고차 전문 컨설팅입니다. 중고차 사는 거 참 좋습니다. 그러나 팔 때도 중요합니다. 사고 팔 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에 등록한 올뉴 K seven 엘피지입니다. 삼 점 영의 LPG 프레스티지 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삼천백만 원입니다.